비켜가야 될 인연인데 만나버린 형국이에요.
네.
원래는 비켜가야 된다. 그리고 잠깐 뽀고지게 연애를 하다가 끝났든지 이랬어야 되는데 무엇인가에 의해서 지금까지 붙잡고 오는 형국이다. 얘는 남의 거 끌어안고 있는 형국이야.
어,
얘는 내게 아닌 남의 거를 지금 안고 있는 형국. 금방 헤어지지 않아요.
어,
아까 이 여자를 놓고 왔을 때 네가 결혼을 물어봤을 때 내가 그랬잖아, 할머니가.
네.
이미 얘는 얘 입장에서 결혼을 한 거라 그랬잖아. 그렇기 때문에 뭐 조강지처가 상처를 받았던 남들이 뭐라고 하든 이 두 사람은 아직도 굳건히 잘 먹고 잘 살고 있을걸?
네.
자기만의 저기에서.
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안녕.
이번 시간에는 한 여자분의 사주를 드려볼 건데, 이분, 네, 일단 봐보겠습니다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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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뭐 어떤 걸 보려고?
이분의 결혼운을 좀 봐보려고요.
아, 결혼은?
네, 아직 결혼 안 하셨거든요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응.
드려볼게요.
네.
여자 김씨입니다.
지발등 지가 찍었구나. 응? 빛나라 나나라 하는 사주가 분명하고, 응? 20대, 30대 그런데 지발등 지가 찍어서 지금 어떻게 보면 묶여있는 형국이거든. 결혼운을 물어봤잖아요.
네네네.
결혼을 하고 싶어도 못하죠.
왜요?
제가 볼 때는 이 사람 사람 있어요.
어,
사람 있어요. 사람이 있는데 뭐 결혼을, 얘는 이미 결혼을 한 거 아닐까?
결혼 안 했는데?
아, 그러니까 결혼을 안 했어도, 얘가 사람이 있었는지 꽤 됐어요.
네. 어, 네네.
거의 뭐 강사님이라든지 30대, 30대 초중반에 사람이 들어왔거든요.
음,
비켜가야 될 인연인데, 만나버린 형국이에요.
음, 네.
원래는 비켜가야 된다. 그리고 잠깐 뽀고지게 연애를 하다가 끝났든지 이랬어야 되는데 무엇인가에 의해서 지금까지 붙잡고 오는 형국이다. 얘는 남의 거 끌어안고 있는 형국이야.
어,
얘는 내게 아닌 남의 거를 지금 안고 있는 형국.
지금 그렇게 보이시는 거예요?
그러니까 얘기를 하겠지.
그 옆에 있는 남자분이?
네, 분명히 사람이 있어요. 있는 거 알고 왔어, 몰라 왔어?
어,
그것만 얘기해봐, 나한테. 알고 왔죠?
알고 왔어요.
그쵸? 세상 없어도 내 거가 될 수 없는 걸 남의 거를 지금 끌어안고 있는 형국이거든. 응? 지는 내 거라고 생각을 하는지 모르지만, 응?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 인생을 지가 지 스스로 지 무덤을 판 거죠. 원체 빛나고 낫나야 되거든요.
더 날 수 있는 것도 못 날고.
음.
무슨 말인지 알아? 세상에 갇힌 형국 아니시리. 누구를 원망하겠냐. 네가 네 발등을 찍었는데. 네가 네 스스로 네 인생을 갖다가 엎어놓은 형국. 응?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하는 형국.
그럼 선생님 제가 그 이분 옆에 있는 남자분 사주를 알아가지고 왔거든요.
아니, 나 옆에 있는 남자 사주고,
음. 앞으로 어떻게 될지.
뭐 필요, 뭘 앞으로 어떻게 돼. 지들은 지금 부부행세하고 살죠. 응? 내가 볼 때는 완연하게 그냥, 뭐, 그러니까 아까 할머니가 그랬잖아. 첫 마디가. 결혼한 거나 다름없다. 자기네들 입장에서, 어? 무슨 말인지 알아?
음,
같이 살고 있는 거죠.
네.
얘는 결혼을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. 다만 완전한 내 거는 될 수 없다. 그 사람이 가정을 못 버리든지 아니면 버리려고 해도 안 버려지든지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완전하게 남들한테 인정받고 뭐 사모관들 쓰고 그거는 쉽지 않아요.
음,
근데 지금 부부 행세를 하고 자기네는 부부라고 하고 사는 것 같아요. 어?
네.
그런데 무슨 결혼운이야. 이미 결혼을 한 거죠. 그렇게 따지면 이 사람 입장에선. 응? 근데 이게 10년 후 20년 후에 나중엔 이분이 분명히 후회하죠.
네.
왜? 한참 날아야 될 때 자기 스스로가 내 발등 내가 찍어서 누구 원망 못합니다. 이거는.
네.
이거는 누구 원망 할 수가 없어요. 지가 지 발등 찍어서 지가 더 날 수 있고 빛나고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는 걸 지 스스로 불구덩이에 들어간 형국이거든.
음, 네.
응? 응.
이 남자분 한번 드려볼게요, 선생님. 그래도 자세히.
보고 싶지도 않은데 괜히 욕이 나오는데. 뭐 나이 차이가 깨지. 뭐 나이 차이는 그렇다 쳐. 응? 뭐 요즘은 나이 차이 뭐, 어? 지는 거야. 원래 이 사람이 그러니까 본부인 하고는 원래 공망이 있어서 이 여자를 만나기 전에도 많이 떨어져 있어야 되거든요.
음,
이 사람이 외국을 많이 나가든지 아니면 일적으로 막 집을 많이 비우든지 이렇게 떨어지면서 살아야 되는 사주예요.
어, 네.
떨어져 살아야 되는 사주고, 이혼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네.
남자분이. 네, 사실 2016년부터 별거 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
16년 전부터 2016년 그때부터 별거 중이라고?
16년부터. 네. 네.
뭐 딱 시기가 똑같다고 할 수는 없지만 별거라기보단 이놈이 부다 싸고 나온 거지. 이 여자 때문에. 내가 볼 땐 그래.
네.
욕해도 할 수 없어. 응?
사실 이 관계가 부적절한 관계지만 아주 오래전부터 9년째 열애 중이라고 나와요.
응.
그리고 이제 공식화가 됐고, 네.
공식화가 됐고.
이 두 분은 앞으로 어떻게 되실까요?
뭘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걸 물어본 거야. 금방 헤어지지 않아요. 아까 이 여자를 놓고 왔을 때 네가 결혼을 물어봤을 때 내가 그랬잖아, 할머니가.
네네.
이미 얘는 얘 입장에서 결혼을 한 거라 그랬잖아. 그렇기 때문에 뭐 조강지처가 상처를 받았던 남들이 뭐라고 하든 이 두 사람은 아직도 굳건히 잘 먹고 잘 살고 있을걸?
네.
자기만의 저기에서. 그런데 이 여자의 인생을 놓고 봤을 때 이 여자가 바보 같은 선택을 한 거죠. 그래서 지금은 이별수는 없고요. 지금은 이별수는 없어요.
두 분은요, 배우 김민희 씨와 홍상수 감독입니다.
누군지 알겠다.
좀 오래된 인연 얘기죠.
이거 벌써 이게 뭐 이슈되고 막 한지가 언제적 얘긴데 이거를?
네. 근데 여전히
어머, 진짜 찍을 게 없었구나.
잘 살고 계시길래
잘 살고 있는데 뭘,
베를린 영화제에 참석도 하시고 김민희 씨랑 같이 참석도 하시고,
뭐 같이 뭐 다니고 그런다고 그랬잖아.
네.
그건 알아, 나도.
여전히 별거 중이시고 이혼은 안 되고 이런 상황이라서.
누구지? 김민희?
네.
김민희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결혼을 한 거라니까. 아까 첫 마디가 할머니가 그랬잖아. 얘네는 자기나 결혼했다고 생각을 하고 사는 거예요. 부부라고 생각을 하고. 응?
네.
글쎄다. 근데 뭐 당분간은 뭐 잘 만날 것 같아요.
네.
야, 이런 거 뭐하러 봐. 옛날 옛적 걸 갖고 오고, 야, 아유, 씨. 아유, 씨. 아.
요즘 화가 많이 없어졌다고 <laughs> 생각했었는데 <laughs> 돋구네요.
네가 나를 자꾸 화를 돋구잖아. 어? 화를 돋구잖아.
빠르게 마무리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